꿨다하면대박나는꿈 베스트 5! 짜잔! 가 집안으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품에 안거나 혹은 생각지도 못했던 뭐 금전이라든지 계약건이 성사될 것으로 의미가 돼요. 로또를 똑같은 번호로 많이 사신다든지. 베스트 1! 따단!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정말 재밌는 걸 준비를 해봤는데요. 영금아씨가 선정한 꿨다하면대박나는꿈 베스트 5! 짜잔! 5위는요, 푸른색의 채소 밭이나 아니면 무라든지 고구마, 배추 이런 채소들을 다량으로 캐는 꿈. 대박입니다.
줄줄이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네요?
그럼요.
오,
대박이에요. 이거는 정말 돈과 관련돼서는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뭐 금전이라든지 아니면 계약건이 성사될 것으로 의미가 돼요. 그래서 특히나 푸른색의 밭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푸른색 밭에서 나오는 채소들을 정말 몇 자루씩 캐도 캐도 끝이 없는 그런 꿈을 꾸시면 당장 달려가세요.
축하드립니다.
우! 자, 다음으로 영금아씨가 추천드리는 꿨다하면대박나는꿈 베스트 4! 짜잔! 이거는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집 전체가 불나는 꿈. 화재죠, 화재. 근데 전체가 불이 나야 돼요, 꼭. 그리고 불이 나기 직전에 왜 연기가 나잖아요. 연기가 나는 꿈은 정말 흉몽입니다. 연기 나거나 끓음이 나거나 끓음에 대한 냄새를 맡았다 꿈에서, 그거는 흉몽이고요. 정말 활활 타오를수록 정말 대박인 꿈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꾸셨을 텐데.
선생님, 불타고 있는 걸 보고 있는데 예를 들어 제가 울고 있거나 웃고 있으면 이런 상황 달라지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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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꿈에서 호탕하게 웃거나 펑펑 우는 꿈도 대박 꿈이에요, 사실은. 좋은 꿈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많이들 꾸셨을 거예요. 그런데 아쉽게도 4위에 4위밖에는 진입을 못했지만 그래도 당장 달려가셔서 구매하셔도 2, 3등, 뭐 3등이라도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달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금아씨가 추천드리는 꿨다 하면 대박나는 꿈 베스트 3! 짜잔! 하얀색 돼지가 집 안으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품에 안거나 혹은 작았는데 돼지를 내가 딱 잡았는데 작았어요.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커지는 꿈. 돼지도 포함이고요. 소도 마찬가지고 두꺼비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중에서 하얀색인 동물, 돼지인데도 왜 흑돼지도 있고 무슨 색 돼지도 있고 뭐 있잖아요. 근데 네, 있잖아요.
황금돼지 뭐
근데 저는 흰색 돼지를 꿈에서 보셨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박 꿈으로 생각을 합니다.
보기만 했다면
뭐 보기만 했다고 해도 당첨됐다는 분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예, 품에 안는 게 제일 정확하기는 해요.
오
저도 품에 안아서 집에다가 놔뒀는데 새끼 돼지가 엄청 커졌던 꿈을 꾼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제가 로또는 안 해봤지만 복권보다도 대박으로 좀 이제 좀 네, 수입이 좀 늘었던, 네, 생각지도 못하게, 네, 그랬던 꿈.
수입이
목돈, 뭉칫돈이 확 들어왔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박 꿈으로 보시면 됩니다. 축하드려요. 영금아씨가 추천드리는 꿨다 하면 대박나는 꿈 베스트 2위! 짜잔! 대통령이나 임금님이 우리 집안에 들어오시는 꿈 혹은 같이 만찬을 즐기시는 꿈, 이 꿈들이요 정말 큰 꿈이에요. 엄청나게 큰 꿈.
저 사실 이게 1등인 줄 알았습니다.
아, 이거요? 의외로 아니에요. 그리고 대통령님들에 대한 꿈은요, 어떤 대통령이었는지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아, 전직과 현직 이게
전직과 현직, 그리고 그분들의 업적 뭐 이런 게 좀 약간 좀 달라져요.
아,
제가 정말 어렸을 때는 저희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정말 큰 사람이 될 줄 알았대요. 얘는, 이 아이는 장차 커 나가면서 정말 큰 일을 하겠구나 했는데, 무당 선생님이라고 해서 이제 무교에 임하게는 됐지만 이것도 굉장히 큰 일은 큰 일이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무당 선생님이 되겠지 이런 생각은 안 하실 거 아니에요, 부모님들이. 아, 이 아이는 정말로 크게 되겠다 하는 게 뭐냐면, 태몽이 전 대통령님이신데요. 전두환 대통령님. 전두환.
왜 나만 가지고 그래?
이거 처리를 어떻게 해야 돼?
편집에. 전두환 대통령님이 저희 아빠한테 돈가방을 주고 가셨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아빠는 그때 당시에 철이 없으셔서 복권 맞는 꿈이다, 복권 사야 되겠다, 그때 당시 긁는 복권 사야 되겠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를 이제 저에 대한 태몽을 꾸신 거고, 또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엄마가 꿈을 꾸셨는데 빨간색 도포를 입으시고 머리 이렇게 쓰신 임금님이 거실에 떡하니 앉아서 계시더래요.
오,
이렇게. 그래서 차를 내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꿈 꾼 다음날 제가 정교회장에 딱 당선이 된 거예요. 여성 최초로. 거기에서 엄마가 엄마 나 정교회장 됐으니까 그럴 줄 알았어. 너무 아무렇지 않게. 그럴 줄 알았어. 너무 아무렇지 않게 엄마가 나는 김 빠지게 나 정교회장 됐는데 나 우리 학교 전설 이래 최초야. 나 여성으로 여자로서 최초야. 이랬더니 엄마가 어제 꿈을 꿨어. 뭐 이렇게. <laughs> 뭐 그래서 대통령님들이라든지 임금님들 꿈을 꾸시면 정말 대박이시고요. 특히나 식사하는 자리 있으시죠? 식사하는 자리에 내가 초청이 돼서 같이 식사를 하셨다면, 그리고 그 대통령님들이 웃음을 좀 이렇게 지어주셨다면 정말 큰 대박 꿈입니다. 그래서 이것마저도 당장에 달려가셔서 로또를 똑같은 번호로 많이 사신다든지 뭐 수동이나 자동으로 많이 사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영금아씨가 추천드리는 꿨다 하면대박나는꿈 베스트 1! 따단! 조상님 꿈이에요, 여러분들. 조상님 꿈이요. 조상님 꿈이 1위를 차지를 하는데요. 특히나 어떤 꿈이 속해 있냐면요. 조상님들이 뭉칫돈을 주시거나 곡식을 주시는 꿈, 혹은 떡을 주시는 꿈. 이거 대박이에요. 옛날에 떡이나 곡식, 지금은 뭉칫돈, 돈이지만 옛날 단위는, 옛날 단위로 보자면 곡식을 재물로 뭐 상징하기도 했고, 그리고 떡 같은 것도 굉장히 중했던 시대였어서 떡을 주는 것도 재물을 이렇게 던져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시는 어떤 분은요, 꿈에 어떤 할머니한테 곡식을 이만큼을 사왔대요. 할머니 나 그거 다 주세요. 제가 살게요 하고 사왔는데 그 할머니가 이거밖에 없어요 해서 이거밖에 없다고 해서 이만큼을 사서 왔대요. 근데 그분이 복권에 그렇게 관심이 있었던 분이 아닌데 복권도 2등인가 3등인가 당첨이 됐고, 그 시절에 2등인가 3등인가 당첨도 되셨고, 본인이 그 있었던 집이 굉장히 높은 금액에 또 매매가 되시기도 하셨고 굉장히 큰 돈이 들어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상님들 꿈 중에서는 뭉칫돈을 주시거나 곡식을 주시거나 떡을 주시는 꿈이 굉장히 대박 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금아씨가 선정해드린, 추천해드릴 수 있는 꿨다 하면대박나는꿈 베스트 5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좋은 꿈 꾸셨나요? 이 꿈들은요, 대체적으로 꾸기가 어렵긴 하지만 꾸신 분들도 의외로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혹시나 혹여라도 또 조상님들이 혹은 대통령분들이 혹은 임금님 분들이 언제 찾아오실지 모르시니까요. 오늘마저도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좋은 꿈 많이 꾸시고 꿀잠 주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금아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